안녕하세요, 레드알피엠 정두성입니다.
피트 정현철입니다.
자, 이번 차량은 현대자동차의 중형 에스유브이 싼타페, 그 중에서 디젤에 이어서 이번에는 가솔린 새롭게 출시되어 갔고요.
네.
싼타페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현대에서 주력으로 이제 앞으로 계속해서 만들어낼 이 점 오 터보가 장착된 모델이네요.
그러니까 저희가 먼저 시승했던 그 소나타 엔나인에 적용됐던 그 powertrain이 싼타페에도 반영이 되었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음, 네. 어쨌든 중형 에스유브이니까 사이즈가 굉장히 크고 공차 중량도 높을 수밖에 없는데 또 공기 저항도 많이 받을 수밖에 없고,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점 오 가솔린 엔진으로 뭐 충분히 부족함 없이 달려주는, 그 외에 나머지 세팅들은 뭐 기존 싼타페랑 동일하니까 그런 어떤 하체적인 느낌이나 이런 건 비슷한데 확실히 정숙하고 좋네요.
가솔린이라 현행 모델이 지금 사 세대 페이스리프트 모델, 페이스리프트 이전에 powertrain은 이 점 영 가솔린, 그리고 이 점 이 디젤, 이 점 영 디젤 이렇게 총 세 가지로 운영이 됐었는데요.
가솔린이라서. 예. 네. 음.
페이스리프트를 거친 현행 모델은 이 점 영 디젤은 삭제되고 이 점 이 디젤, 그리고 가솔린 터보 모델을 이 점 오로 상향시켜준, 그래서 출력도 훨씬 더 상승이 됐고 최고 출력은 이백팔십일 마력, 최대 토크는 사십사 정도의 성능을 발휘하는, 그러니까 뭐 중형 에스유브이라고 하더라도 뭐 상당히 넉넉한 powertrain을 갖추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충분하죠. 예.
뭐 소나타 N하고 비교를 하자고 하면 소나타 N은 좀 더 세팅이 적극적인 세팅, 좀 더 달리기 위한 그런 엔진 세팅을 가져갔다고 하면 현재 싼타페에 적용된 세팅은 좀 더 여유로운, 그러면서도 부드러운 주행이 이루어지는 그런 세팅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네네. 음.
거기에 변속기도 팔 단 디씨티 습식, 소나타 엔나인에 적용된 powertrain 하드웨어는 동일한데 출력에 조금 조정을 해줘서 싼타페에 맞춰서 구 마력 정도 더 내려간 그런 수치를 가지고 있는데, 뭐 달리는 데 있어서는 전혀 부족함 없는.
음. 그렇죠. 음. 네. 그러니까 지금 싼타페는 일단 하이브리드 모델은 아직은 출시되지는 않았는데, 뭐 예상으로는 지금 현행 이 싼타페 모델에서는 아마 출시가 되진 않을 것 같고, 이제 풀 체인지 되는 다음 세대 싼타페는 이제 하이브리드가 당연히 탑재가 될 텐데, 이 이 점 오 엔진을 현대에서도 이제 주력으로 밀 수밖에 없는 그런 분위기는 역시 하이브리드 엔진 때문에 이 점 영 가솔린에 대한 어떤 수요는 거의 존재하지 않지 않을까, 그런 게 있고, 연비적인 부분은 지금 살펴보니까 대략 한 십 킬로미터 내외에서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아요. 이제 좀, 예.
구, 십 정도 이렇게 왔다 갔다. 예전에 이 점 영 터보 엔진보다 힘도 훨씬 좋아졌지만 연비적으로도 공인연비가 좀 더 높은 수치를 가지고 있습니다.
네네네.
그러니까 다르게 얘기하면 사실상 이 점 오 터보 사용할 필요가 없는 이 점 오로도 더 많은 힘을 낼 수 있고 연비 효율성에 있어서도 좀 더 높은 수치를 보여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어쨌든 새로운 powertrain이 적용된 건 상당히 괜찮지 않나.
네. 그리고 요즘 나오는 에스유브이들은 일단 뭐 싼타페도 마찬가지고 뭐 기아 소렌토도 마찬가지고 A 필러하고 사이드 미러 쪽에서 발생하는 이제 풍절음을 왠- 굉장히 이제 잘 억제해 놓다 보니까 이 어떤 승차감적인 부분과 이 시트 포지션에 의한 어떤 시야적인 부분을 빼면 내가 이걸 지금 에스유브이를 타고 있는 건가 라고 혼동이 될 정도로 굉장히 정숙합니다. 정숙하고 정말 이제 디젤의 시대는 끝났구나. 예, 그런 게 느껴질 정도로. 왜냐면 디젤 모델들도 연비가 아무리 잘 나와봐야 한 십삼, 십사 정도라고 봐야 되잖아요. 그럼 사실상 어, 유가적인 어떤 비교적인 부분이라든지 다 따져본다 하더라도 에스유브이가 힘 때문에 디젤을 선택할 이유는 없는 시절이다. 이 점 오 터보의 어떤 터보 기술의 발전에 따른 어떤 주행 파워 때문에 전혀 부족함이 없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니까 예전에는 이 디젤 엔진을 사용한 게 연비 효율성도 있었지만 소위 말하는 토크발, 그것 때문에 이제 가솔린 터보는 붙여도 토크발이 좀 안 되기 때문에 그 부분에서 에스유브이를 거동시키는데 좀 부족함이 있다 라고 여겨졌었는데요.
그렇죠. 네, 네, 네. 음, 음.
근데 이 점 오 이 가솔린 터보는 디젤하고 비교해서 토크가 이 정도밖에 차이가 안 납니다.
그거는 사실 이제는 그거를 운전자가 그 정도 차이를 체감한다?
느끼는 건 뭐 <laughs> 그거는 뭐 거의 못 느끼는 수치라고 보시면 되고, 거기에 디젤 엔진은 이 토크발, 그러니까 소위 말하는 토크발이 초중반부터 시작돼서 한 이천 몇백에서 삼천 사이 가면 끝나버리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는데, 현재 이 점 오 가솔린 모델은 사천까지 갑니다.
아, 그거는 뭐, 예, 예. 그렇죠. 음, 음, 그렇죠.
그러니까 좀 더 엔진 회전수를 많이 쓰면서도 최대 토크를 유지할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도 좀 더 거동이 쉽고 주행이 편안해지는 그런 특성을 가지고 있고요.
음, 네, 네, 맞습니다.
가솔린 엔진이기 때문에 디젤 엔진하고 비교할 수 없는 조용하면서도 정숙한 주행이 이루어지는 부분도 괜찮고요.
네, 네, 음,
그리고 무엇보다 이번 싼타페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이 점 이 디젤보다 백사십 몇만 원이 저렴합니다.
음.
그러니까 백오십만 원 가량 정도.
네. 사실 뭐 싼타페 모델만이 아니라 전체적으로 원래 가솔린 모델들이 비슷한 스펙 내에서는 무조건 차값이 더 저렴할 수밖에 없고, 그 다음에 유지 어떤 보수 관리적인 부분에서도 디젤차가 나중에 이제 정비 소요가 발생했을 때는 비용이 훨씬 더 많이 들거든요. 그러면은 그 사이 동안 유류대로 아끼는 어떤 비용 폭이라든지, 그 다음에 그 대신 또 포기해야 되는 소음, 진동, 불편함 이런 거 생각했을 때 이젠 디젤에 대한 메리트가
그리고 요즘 디젤 엔진은 또 요소수가 필수적으로 반영이 되기 때문에 사실 그게 좀 귀찮긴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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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주입해 주는 것도 귀찮긴 하고, 뭐 가솔린 엔진보다는 디젤 엔진을 관리하기가 좀 더 까다로운 게 사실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뭐 패밀리 에스유브이 그리고 도심형, 어차피 뭐 싼타페를 가지고 오프로드를 가실 분들은 거의 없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가솔린을 구매하셔도 꽤 괜찮지 않을까.
그렇죠.
뭐 기존보다는 힘도 훨씬 더 좋아졌고, 사실 뭐 이백팔십 마력 수치상으로 이백팔십 마력인 거지 상당히 뭐 주행할 때는
그렇죠. 뭐 가솔린 모델로 에스유브이를 이 정도 즐길 수 있다. 연비는 십 킬로미터 내외를 확보할 수 있다. 어, 저는 고민하지 않을 것 같아요. 뭐 저는 개인적으로 훨씬 더 안 좋은 걸 타고 있어서 더 좋아 보일 수도 있지만, 아무리 연비가 높다고 해도 속도감이 너무 떨어진다든지 파워가 약하다든지, 그러니까 내가 불편함을 느낄 정도의 어떤 주행 질감의 나쁜 단점이 있으면은 굳이 선택을 안 하는데, 어, 그런 부분에 있어서 특별히 어떤 다른 부분에 고민할 필요는 없다.
같은 모델로 봤을 때는 이제 형제차인 소렌토랑 비교가 되는데, 소렌토 같은 경우에는 판매량의 대부분이 하이브리드 모델이 차지하고 있는 것만큼 이 싼타페에서 지금 현행 모델의 하이브리드가 운영이 안 되고 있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대안이 될 수밖에 없는, 디젤 아니면 가솔린인데 주행거리가 많다고 하면 뭐 어쩔 수 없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렇죠.
디젤 선택하셔야 됩니다.
네.
아, 뭐 그건 어쩔 수가 없는데, 그게 아니라 좀 높이감이 높은 세단처럼 운행, 도심에서 운행하시고 좀 더 편하게 가족들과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뭐 적정 일 년에 한 만에서 만 오천 원 정도 주행하시는 분들한테는 가솔린 좀 더 적합하지 않을까.
하이브리드를 원하시는 분들은 다음 세대를 좀 기다리시면 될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소렌토가 압도적인 판매량을 보이는 게 아닌가 이런 생각이 또 드네요.
디자인의 차이도 크겠지만 그 하이브리드 트림을 선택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아서 그런 부분에서는 다음 세대 싼타페는 좀 더 경쟁력을 갖춰야 되지 않을까.
음,
하이브리드 powertrain도 그렇지만 디자인에 있어서도 좀 더 경쟁력을 갖춰야 소렌토랑 다시 좀 자웅을 겨룰 수 있는 그런 모델 위치로 올라가지 않을까.
그렇죠.
그러니까 현행 모델이 좀 아쉬운 건 사실입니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주행 어떤 엔진적인 부분은 이제 많이 말씀드렸다면, 이제 하체 서스펜션적인 느낌에서는 어, 과거 에스유브이의 느낌이 느껴지죠. 그러니까 상당히 좀 굉장히 부드러운 쪽에 치중을 한 세팅이다 보니까 경쟁자로 표현할 수밖에 없는 기아 소렌토와 비교했을 때는 기아 소렌토는 조금 더 하드하고 싼타페는 조금 더 소프트하다 표현할 수 있는데, 그러다 보니까 어, 자칫 약간 멀미가 느껴질 수도 있어요. 좌우 롤링이라든지 바운스, 댐핑 같은 게 좀 출렁이는 느낌이다 보니까 그런 게 느낄 수 있고, 근데 또 반대로 소렌토는 아, 좀 너무 딱딱한 거 아닌가. 어, 그 잔진동이라든지 이런 것들을 다 흡수를 못하다 보니까 다 체감할 수밖에 없는 거 아니냐, 이런 장단이 있는데, 디자인적인 요소, 그 다음에 그 하체 서스펜션에 대한 느낌, 이런 것들을 비교하셔서 선택을 하시면 어떻게 보면 그게 더 나을 수도 있는 게, 디자인적인 요소만 빼고 나머지가 다 똑같다 그러면 차가 재미가 없잖아요. 예, 아무리 같은 그룹 내 차긴 하지만, 그러니까 각각의 음, 네, 그렇죠,
그러니까 하드웨어나 이런 건 다 공유를 하고 있어도 세팅을 다르게 가고 있기 때문에 두 대의 차량이 조금 더 편하고 패밀리 에스유브이로 승차감을 원하신다, 편한 승차감을 원하신다 하면 싼타페, 그게 아니고 조금 더 타이트한, 약간은 또 유럽 감성에 가까운 그런 승차감을 원하시는 분들은
그렇죠, 네, 그렇죠. 저는 뭐 개인적으로 그, 그게 더 좋아요. 개인적으로는.
소렌토.
네,
그리고 디자인도 지금은 뭐 비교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확실히 소렌토가 판매량이 올라가는 건 사실이기 때문에
그렇죠. 네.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그게 꼭 뭐 현대차라서 그런 게 아니라 기아차라서가 그런 게 아니라, 사실 우리나라 내에서의 어떤 상품 경쟁력에 봤었을 때는 저는 싼타페나 소렌토 두 차량 모두 사실 이 가격대에서 경쟁을 붙는다라는 것까지 다 따지면은 저는 수입차가 사실 비교가 안 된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개인적으로 수입되는 모델들 중에서 가장 마음에 안 드는 라인업들이 이제 에스유브이 라인업들인데, 가격 대비 비교했을 때 우리나라 경쟁력이 훨씬 더 좋지 않나. 사실 이 가격대에서 이런 정도의 규격과 성능과 이런 인테리어 실내, 이걸 어디서 겪어보겠습니까?
싼타페가 계속 잘 팔리고 있으면 이건 재미없는 게임이 돼버립니다.
음.
근데 이제 소렌토가 하나 더 발전을 하고 그러면 그걸 반영해서 싼타페도, 그러니까 이게 두 가지 경쟁 모델이 있다는 건 소비자한테는 분명히 즐거운 일이고 또 선택권이 주어지는 일이기 때문에 뭐 소렌토가 이렇게 잘 팔리면 판매하고 있으면 오 세대 싼타페는 더 잘 나올 거다.
그렇죠, 그렇죠. 음, 음. 그럼요. 네. 네네. 그렇죠.
<laughs> 그렇게.
예. 그게 사실 더 기대되는 부분이기도 하고요.
자, 디자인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솔린 라인업에 하나 추가된 거기 때문에 뭐 디자인은 동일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요. 페이스리프트는 한번 거쳤기 때문에 좀 변화된 형태를 하고 있는데, 그릴하고 헤드램프랑 일체 형태로, 그러니까 붙은 형태로 돼서 입이 정말 큽니다.
음. 아,
얘도.
네. 네, 특이합니다, 디자인은.
<laughs> 어, 특이한, 상당히 좀 어떻게 보면은 뭐 미래틱하다고 해야 되나?
네. 네.
해당 차량은 캘리그래피 최상위 모델이기 때문에 몇 가지 전용 디자인이 반영되어 있는데요.
네. 네.
그릴 쪽은 저렇게 삼각형들이 수없이 나열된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 그리고 범퍼 쪽에도 톤을 달리한 몰딩 라인을 통해서 라인을 좀 더 살려준 이제 일반 모델하고 차이가 있는 부분이고, 뭐 현대자동차 요즘 에스유브이에는 강력히 밀고 있는 composite 램프, 아래쪽은 헤드램프, 위에 쪽은 데일라이트 들어가는데 데일라이트가 헤드램프 아래쪽까지 치고 들어왔습니다, 이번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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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감을 보여주려고. 네. 그렇죠. 네. 네.
그래갖고 T자 형태로 해갖고 디알엘 램프로 표현해준 그 정도 디자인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러니까요.
자, 그리고 사이드 측면 캘리그래피 모델이기 때문에 one-tone cladding, 바디톤하고 동일한 검은 플라스틱 되어 있던 부분들이 저렇게 유광으로 처리됐는데, 해당 차량 컬러가 블랙이다 보니까 음, 별로 이렇게 눈에는 안 들어오는데 예전에 그 화이트 차량이나 이런 원색 계열 차량들은 또 눈에 확 들어와서,
네. 네. 별로 구분이 잘 안 돼요. 화이트예요. 저는 기-, 개인적으로는 뭐 차체 컬러에 따라서 좀 다르긴 하겠지만은 그냥 일반 플라스틱 가니쉬 타입으로 해서 테두리 마감을 한 것보다는 이런 방식이 훨씬 더 차에 있어서 좀 고급스러운 부분이 더 강조되고 좀 볼륨도 더 커진 느낌, 그렇게 가져오는.
그리고 에스유브이지만 에스유브이스럽지 않게 보여지는, 어차피 싼타페 도심형 에스유브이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 디테일이 캘리그래피 모델에는 들어간다고 보시면 되고요.
네. 네.
휠 같은 경우에도 캘리그래피 전용 디자인 적용이 되어 있어서 이 투톤 휠로 해갖고 바람개비 형태로 적용이 되어 있는데, 이런 부분들도 캘리그래피 모델만의 특화된 디자인 요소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전체적으로는 삼 세대 플랫폼이 적용이 되면서 좀 더 많이 길어졌습니다.
이제는 중형, 대형에 대한 경계선이 굉장히 좀 모호해지는 점점 그런 느낌이 좀 들어요.
세그먼트에 나누는 기준 자체가 이제 크기로 나누기보다는 좀 다른 방향으로 이제 나눠야 되지 않을까 싶을 정도로 점점 더 커지고 있어서 이게 중형보다는 또 준대형에 가까워진 그런 형태를 보여주고 있고요.
네. 네. 그렇죠. 네. 그렇죠. 그렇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사이드 실루엣에서 잘 표현이 되고 있고요. 후면부에서도 저 디퓨저 쪽 톤을 달리해주면서 캘리그래피 전용 디테일이 들어갔고요.
그렇죠. 음.
이외에는 뭐 동일한, 일반 모델과 동일한
네. 똥꼬가 있습니다. 있는데 우측에 이제 단발로 똥꼬가 있는데 그거는 이제 보이지 않게 묻혀놓은 상태고.
히든 타입, 그리고 페이스리프트 통해서 테일 램프를 좀 더 날렵하게 디자인을 해줬고, 중간에 저렇게 연결하는 바를 해서 양쪽이 연결된 듯한 그래픽을 연출해주긴 했는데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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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제 요즘 유행하는 디자인이죠.
저 중간은 불이 안 들어옵니다.
네, 들어오진 않아요.
투산도 들어오는데 <laughs> 그냥 reflector 역할만 하는 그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제동시에도 안 들어와요. 네.
후면부는 뭐 전체적으로 있어서 뭐 크게 호불호는 없을 것 같습니다.
페이스리프트 되기 전하고 이제 확실하게 테일 램프 디자인이 차이가 나다 보니까 이제 요즘 공도에서 보면 아, 이거 페이스리프트 신형 모델, 제, 새로운 모델이다. 아, 이전 모델이다. 이거는 구분은 쉽게 되더라고요.
굳이 앞에를 안 보더라도 그런 좀 차이점을 둔 부분은 또 괜찮아 보이고요.
네, 네. 네. 네.
자, 실내도 간단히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스리프트 거치면서 이 센터 fascia 쪽이 완전히 바뀐 상위 세그먼트인 팰리세이드랑 상당히 유사한 형태로 변화를 줬습니다.
그렇죠. 네, 네. 네.
그래서 이 부분은 상당히 만족스러운, 그리고 좀 요즘 차를 타고 있는 듯한 그런 느낌을 주는 것도 좋고요.
네. 그쵸.
이게 브릿지 타입이라고 해서 상하가 나눠진, 그래서 이 아래쪽에도 수납 공간 활용할 수 있고 위쪽으로는 전자식 버튼 기어 조작 방식도 돼 있고, 이제 주행 모드하고 터레인 지형 반응 모드를 다이얼로 조작할 수 있는 이런 부분도 상당히 직관적이어서 좋은데,
그렇죠. 네. 네. 그렇죠. 아, 얼마 전에 눈 많이 왔을 때 이게 있었어야 돼요. 이게, 이게, 이게. 이 스노우. 제가 아주 갇혀가지고 고생했습니다.
<laughs> 그러니까 서울에서 막상 저희가 시승할 때도 그렇지만 사륜구동 굳이 뭐 그냥 다니시면 된다 했는데 이번 사태 겪, 그 하루를 겪고
그렇죠. 그, 그 하루 때문에 차에서 갇혀가지고 레드알피님한테 전화를 했었죠.
잘 있어. 나 간다.
<laughs> 작별 인사를 했던. 근데 확실히 뭐 스노우 타이어나 그런 것도 있지만 이 사륜구동이 또 어느 정도 도움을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사륜구동을 이제 선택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어, 그러니까요. 아, 요즘같이 이, 이번처럼 눈 오면 정말 필요한 거는 맞는 것 같아요.
그리고 요즘 현대자동차는 이 사륜구동 옵션을 선택을 하면 이렇게 터레인 모드, 지형 반응 모드까지 함께 적용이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서도 좀 이점이 있을 것 같고요.
그렇죠. 네. 요런 마감 같은 경우에 너무 칭찬하고 싶은 게 하이 글로시를 안 썼어요.
우리 동생이 싫어하는 블랙 하이 글로시가 눈에 하나도 안 보이는
네, 기가 막힙니다. 다 메탈릭 소재에다가 메쉬 타입을 적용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보-, 만져보면 이게 뭔가 걸린 느낌 들죠? 이렇게 메쉬 타입으로. 이런 것들이 지문도 안 남고 세련됨을 오랫동안 유지가 되는 그런 부분에서 소재에 있어서는 아주 잘 선택한 것 같고요. 메탈 소재를 잘못 쓰다 보면은 차가 좀 차갑거나 그럴 수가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전혀 그런 느낌이 들지 않게 약간 톤 다운된 이제 실버 메탈릭을 쓰다 보니까 굉장히 좋은 느낌으로 다가옵니다.
그 어느 정도 고급스러운 느낌도 주면서 오염 이런 부분에 있어서 상당히 이점이 있기 때문에 관리에도 좋고요.
네. 어, 전혀.
또 해당 차량은 이게 캘리그래피 최상위 트림이기 때문에 이렇게 가죽으로 감싸져 있고 또 이렇게 브라운 컬러까지 적용되어 있어서 좀 더 보기 좋은 형태를 하고 있고,
네. 우레탄 소재를 쓴 부분에 있어서도 물론 가죽이 아님에도 불구하고 소재에 있어서 그 굉장히 저렴한 소재를 썼다는 그런 느낌이 없어요. 이제 센터 fascia 쪽을 전체 변경하면서 이쪽은 그대로 이제 심플하게 유지하면 어떻게 보면 제네시스 지브이칠십이라든지 지브이팔십도 보면 전체적으로 대시 패널 쪽이 굉장히 심플하게 가지 않습니까? 근데도 고급스러움을 표현하는 이런 가죽 소재를 통해서 그런 걸 연출하는데,
이 급에서는 상당히 만족스러운 소재라든지 마감 이런 거 볼 수가 있고요.
네, 네,
또 페이스리프트가 좀 더 디스플레이도 십 점 이오 인치로 더 커졌고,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십이 점 삼 인치 전자식 계기판이 적용이 되어 있어서 요즘 현대 모델들이 이 좀 특징이라는 게 외적으로는 좀 개성 강한 호불호가 명확히 갈리는 디자인을 보여주지만 실내에 있어서는 그 호불호가 가장 적을 수 있는.
네, 네. 어, 굉장히 호평을 받고 있죠.
자, 그리고 이 열
네, 어, 등받이는 틸트 기능이 돼가지고 이제 이렇게 각도에 따라 조절이 가능해서 굉장히 좀 편안한 착좌감을 느낄 수가 있고,
앞뒤로도 이동이 가능하잖아, 싼타페는.
네네, 싼타페 이동이 가능하죠.
응.
이제 삼 열이 있다 보니까 그런 거고, 지금 제가 딱 앉자마자 느껴지는 거는, 음, 일반 승용 세단보다 삼 열 시트를 배정하기 위해서 이 엉덩이 부분을 조금 좁게 만드는 느낌이 들어요.
좌방의 길이가.
예, 우리가 얼마 전에 탔었던 소나타 같은 경우에는 뒤에 착좌감이, 오, 이건 대형 세단에 내가 뒤에 타고 있는 느낌이다 할 정도로 좀 편안했는데, 그런 느낌은 조금 덜합니다. 아무래도 공간을 활용하기 위해서 그렇게 한 것 같고, 지금 일 열 같은 경우에 상당히 촬영 때문에 뒤로 많이 밀어놓은 상태거든요. 물론 이 상태에서 더 되지만, 그럼에도 어쨌든 legroom 공간은 확보할 수 있다. 그러니까 일반적인 시트 포지션 끈으로 놨을 때는 어휴, 뭐 넉넉한 legroom을.
음, 공간에 대해서는 워낙에 잘 빼고 있기 때문에 싼타페는 오 인승도 가능하고 칠 인승도 가능한데 해당 차량은 칠 인승 모델이라 이 열 시트뿐만 아니라 삼 열 시트도 있는데 막상 착좌를 하면 편한데 여기가 약간 짧은 느낌은 있습니다.
네, 네, 뭐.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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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아, 짧은 느낌은.
좌방에 등받이 각도나 앞뒤로 다 조절 가능하기 때문에 시트는 뭐 괜찮은 것 같고요.
네, 열선 이 단 조절되고 이백이십 볼트 아울렛하고 유에스비 충전 포트 다 적용이 되어 있고요.
위에도 여기 스웨이드, 이 캘리그래피 모델이라
네, 굉장히 아우, 고급스러워요.
어, 그리고 수동이긴 하지만 sunshade도 마련이 되어 있어서 뭐 공간이나 편의사항에 있어서는 뭐 별다른 불만 생기지 않는.
분위기도 그렇고. 네. 네. 네.
그럼 트렁크 살펴보면서 삼 열 시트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에스유브이니까 트렁크 살펴봐야 되겠죠? 전동. <laughs> 제가 좋아하는 전동 트렁크 적용이 되어 있고,
띠리리리리리. 네, 일단은 뭐 luggage 기본 공간은 뭐 굉장히 넓죠, 사실. 그리고 이제 에스유브이 타입에서 완전 쿠페형 타입의 에스유브이가 아니기 때문에 이 수직으로 쌓는 적재물 높이도 충분히 확보가 되기 때문에, 어, 공간성에 있어서는 굉장히 뛰어난 모습입니다.
어, 요런 데도 다 이거 해놨구나, 스웨이드.
어, 네네. 전체를 다 마감을 한 거고, 이제 삼 열을 먼저 한번 간단히 먼저 보여드리면, 네.
요거는 삼 열 시트를 접은 상태, 그리고
그렇죠. 그럼 이제 그냥 일단 당기면 됩니다. 여기 보시죠? 이렇게 레버 당겨지는 거 보이시죠?
음, 끈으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냥 당기면 돼요. 이게 끝입니다. 이 상태에서 끝이고, 뭐 헤드레스트는 이렇게 높이에 따라서 조절을 할 수가 있고, 사실상 사실 이 삼 열은 음, legroom은 어느 정도 확보가 가능해요.
시트가 헤드레스트도,
왜냐면 시트가 지금 이 열 시트가 완전히 뒤로 다 제껴져 있는 상태인데도 이 정도기 때문에 조금씩만 당겨서 쓰면 문제는 없는데, 이 등받이 각도 때문에 크게 편안하게 타기엔 좀 한계가 있긴 있죠.
그리고 시트가 좀 작습니다.
그렇죠.
작기도 작고 legroom을 아무리 앞으로 당긴다고 하더라도 삼 열은 좀 답답한 느낌이 있을 수밖에 없기 때문에
네. 네. 그렇죠. 잠깐 예를 들어서 가족끼리 많이 모였는데, 뭐 요즘은 모일 수도 없지만 이제 코로나 끝나고 나면 가족끼리 모였는데 식당을 한 차로 이동하고 싶을 때 가까운 거리를 갈 때는 유일하게 쓸 수 있습니다.
유용은. 그리고 이 시트가 있고 없고가 또 막상 할 때는 차이가 있기 때문에 또 사용 안 할 때는 이렇게 접어 놓으시면 되니까.
어, 그럼요. 네, 네. 이게 실용성에 있어서 굉장히 좋고요. 접을 때는 그냥 똑같이 이렇게 그냥 밀어주면 되는데, 음. 자, 이제 삼 열 시트는 그런데 이제 우리가 그럼 이 열 시트에 대한 기능을 한번 보면, 여기 보시면 L, R로 이렇게 구분이 되어 있을 거예요.
Left right
자, 자, 이렇게 완전히 제껴지는데, 이렇게 되면 이렇게 한번 더 내리면 고정이 되거든요. 그럼 거의 평면 형태가 완성이 됩니다. 그러니까, 예, 사실상 그늘망이나 이런 거 하나만 설치해 놓으면은 차박이 얼마든지 가능한 사이즈다.
flat 때는 사실 이제는 뭐 투싼에서도 차박할 수 있어서 뭐 싼타페는 당연히 가능하시고요.
그렇죠. 네.
또 여기다 이렇게 매트 같은 것만 하나 깔게 되면 충분히 공간은 나오기 때문에 이렇게 시트 접어 놓으면 트렁크 luggage 공간 활용할 수 있고요. 저쪽에도 에어 벤트 또 마련이 되어 있어서 삼 열에서도 곧 조절할 수 있고, 참 유에스비 장단은 잘합니다.
네. 조절할 수 있게. 네, 잘 만들어.
구석구석 잘 만들어.
그리고 이쪽에도 이렇게 컵홀더라든지 소지품 놓을 수 있는 공간도 있고, 이 아래쪽에도 또 별도의
음, 그렇죠. 소화기도 들어있네요. 소화기 들어있고 타이어 repair kit 들어있고 삼각대, 비상용 드라이버 이런 거 들어가 있고, 기본 또 luggage 공간을 어느 정도 확보, 세차용품이라는 거 겉으로 보이지 않게.
세차용품이나 그런 거.
아무래도 이런 공간성 때문에 이제 플랫하게 트렁크를 활용할 수 있을 때 굉장히 요긴하게 쓸 수가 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패밀리 에스유브이를 활용하기에 상당히 괜찮은 트렁크 luggage 공간이라든지 시트 구성을 갖추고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네. 네.
닫을 때도 다시 꾹 눌러주면 닫히는, 아, 저희가 좋아하는 전동 트렁크.
네. 아이, 부드러워요.
자, 그리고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도 반영이 되어 있는데요. 먼저 크루즈 컨트롤, 여기는 자유로니까 속도는 구십 킬로미터로 설정해 놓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가속 페달하고 브레이크 페달 별도로 조작하지 않아도 앞차와의 거리 계산해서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mart cruise control이 탑재되어 있고요. 거기에 차선과 차선을 인식해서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반영이 되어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현재처럼 핸들을 잡고 있지 않아도 주행이 이루어지는 반자율 주행 시스템을 사용할 수 있는데요. 싼타페에 적용된 smart cruise control은 앞차가 멈추면 같이 멈추고 재출발하면 따라서 주행이 이루어지는 stop and go 기능이 반영이 되어 있고, 에이치디에이 Highway Drive Assist 기능도 고속도로뿐만 아니라 현재처럼 자동차 전용 도로까지 기능이 확장된 구성을 갖추고 있습니다. 거기에 핸들을 조향해주는 차선 유지 어시스트도 스마트 크루즈나 속도와 상관없이 핸들을 조향해주는 기능이 적용이 되어 있는데요. 단 싼타페에 적용된 차선 유지 어시스트 기능은 핸들을 스스로 유지해주는 시간도 그렇게 길지 않은 편이고, 간혹 핸들을 잡고 있어도 핸들을 잡아달라는 메시지를 띄워주는 경우도 있어서 운전자한테 메시지를 주면서 안전에 대해 알려주는 부분은 괜찮지만 그래도 해당 기능을 좀 더 많이 사용할 수 있도록 세팅을 조금 더 자연스럽게 다듬어주면 어떨까 생각이 남는 부분이었고요. 이와 같은 최신의 운전자 지원 시스템은 장거리 주행 시 피로도를 줄여주는 역할도 해주지만 가다서다가 반복되는 도심 정체 구간에서 보다 안전한 주행에 더 많은 도움을 주는 기능이기 때문에 싼타페에 반영된 다양한 기능 중 꽤 돋보이는 요소가 되어주지 않을까 라고 여겨집니다. 자, 그리고 연비 총 주행거리는 삼백삼십일 킬로미터 이동을 했고요. 연비는 트림상 리터당 십 킬로미터 정도 표시가 됐습니다. 그럼 남은 주유량 가지고 이동할 수 있는 거리가 이백팔십칠 킬로미터 표시가 되니까 일 회 풀 탱크 주유했을 시 대략 한 육백십 킬로미터 정도 이동할 수 있는 연비를 보여줬다 라고 참고하시면 괜찮을 것 같고요. 자, 여기까지 디젤에 이어서 가솔린 라인업을 추가해준 현대자동차의 중형 에스유브이 싼타페 페이스리프트 모델 만나봤는데요. 어떠셨습니까?
근데 뭐 싼타페라서도 뭐 더 다르게 느껴질 수는 있겠지만 어쨌든 이 현대 이 점 오 터보 가솔린 엔진 이거는 전천후로 사용하기 굉장히 좋은 엔진을 만들어낸 것 같다, 그런 느낌이었고, 뭐 역시나 부드럽고 정숙하고 공간성 넓고 거기에 가솔린 이 점 오 터보를 탑재함으로써 더 이젠 엔진음까지 조용해진 이 싼타페. 이제 에스유브이를 옛날엔 시끄러워서 타기 싫었다는 그런 부분들은 완전히 이제 개선되지 않았나. 싼타페도 좋은 중형 에스유브이로서 대안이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러니까 국내에서는 이 싼타페라는 네이밍을 무시할 수 없기 때문에 그 어느 정도 판매량이 보장되는 모델이라고 보시면 되는데요.
그럼요.
이 이 점 오 가솔린 터보는 이전에 이 점 영 가솔린보다는 훨씬 파워도 좋아졌고 연비 효율성에 있어서도 좀 더 나아진 모습을 보여주기 때문에 에스유브이 하면 디젤이라는 공식에서 어느 정도 가솔린까지도 넘어오는 그런 시점을 보여주는 대표적인 모델이 아닐까.
네. 그렇죠. 네. 네.
현대자동차 싼타페 여기까지 만나봤고요. 저는 레드알피엠
피에트 정현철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